여기에 나오는 사람 중에 이재명, 조국, 한동훈, 정청래, 김민석, 우원식, 이학영, 박창대는 저희가 통상 알고 있는 정치인이 맞습니까?
그건 뭐 상식선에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아니, 증인이 알고 있는 제 상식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으니까요. 증인이 말씀을 해주시면 되죠.
그건 증언 거부하겠습니다.
정치인이 맞습니까? 이거는 본인 형사상호라고.
하도 위증죄 논란이 많아서 제가 말하는 게 너무너무 조심스럽습니다. 저는 지금 위증죄로 기소까지 돼 있는 마당이라 그건 좀 이해해 주십시오.
네, 그래도 좀.
이 부분은 본인 생각을 그냥 말씀하시면 되는 부분 같은데 정치인이라고 그냥 생각하냐 그런 말씀 지금 물어본 거죠? 예, 그러니까 생각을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정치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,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말씀해 주시면.
네.
예.
예.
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김민웅은 촛불행동 상임대표이고 김민석 민주당 의원의 형이 맞습니까?
저한테 물어보시는 겁니까?
네네. 어제 본인이 적은 메모니까요. 저는 김민웅을 보면서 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
제가 적은 메모가 아니라 제가 들어서 그냥 끄적끄적 적은 겁니다.
네네. 그러니까,
그것도 좀 명확히 해주세요. 제가 스스로 적은 게 아니라 들은 것을 제가 끄적끄적 적은 메모입니다.
예. 그럼 증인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좀 질문드리면, 요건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들었던 이름을 메모한 것인가요?
제가 들은 것을 끄적끄적 적은 것이고 뭐 누구한테 들었고 하는 것은 뭐 충분히 추정은 가능하시겠지만 그것은 제 형사재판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증언은 거부하겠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지금 요게 15시에 작성된 건데, 증인이 군검찰 조사 당시에 점심때 장관 공간에 들어가서 보고를 할 때 장관한테 들었던 걸 메모한 걸로 기억한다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질문을 드린 거예요. 그리고 여기 김어준은 여론조사 기관 여론조사 꽃을 운영하는 사람이 맞습니까?
저 사람 이름은 다 알죠.
네.